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지국입니다. 자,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하셨던 반자사, 반자동 사냥이죠. 그래서 클릭을 하고 자동으로 몹을 잡는, 그래서 보통 본클라, 1클라 사냥을 하시고 2클라와 3클라를 활용해서 자동으로 사냥하는 걸 반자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뉴비분들에게 가장 기초적이고 또 가장 필요한 효율적인 반자사에 대해서 한번 제 기준으로 제 주관적인 생각을 가지고 한번 가이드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반자사의 목적이 뭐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스타일도 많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산으로 가지 않기 위해서 저희는 목적을 분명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자사에 하는 목적은 뭐냐면 첫 번째는 돈벌이입니다. 그래서 반자사의 핵심 목적은 초반 사냥 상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스펙업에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진행하는 반자사는 소위 사천왕을 가지고 한다거나 아니면 소위 고수들의 장난감 이런 게 아니라 돈벌이를 핵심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재미. 자, 거상 내 또 다른 분야로 반자사만 즐기는 유저도 생각보다 많다. 그래서 단순히 돈벌이만 추구하는 게 아니라 재미도 포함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쌀먹. 거상을 주 수입원으로 먹고 사는 유저가 있다면 반자사를 안 돌릴 수가 아마 없을 것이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의 목적이 있을 텐데 오늘 저희는 요 두 가지, 가장 첫 번째 목적인 돈벌이, 스펙업을 하는 우리 초보 뉴비분들이 스펙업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반자사, 그러면서도 재미있는 반자사, 요 두 개를 초점으로 해서 목적으로 두고 한번 가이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반자사의 유형에는 어떤 게 있냐 하면 원클라 반자사도 있고요, 2클라 반자사도 있고 3클라 반자사도 있습니다. 물론 5클도 있지만 저희는 거상 AK에서 3클라까지 허용한다라는 전제하에 3클라 정상적인 범위 안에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원클, 중남 마블기공 반자사. 장점, 투자 대비 효율이 좋다. 단점, 수익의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원클라로 하게 되면 확실히 강해지는데 한계가 있고요. 이제 수익 부분에 있어서 한계가 있습니다. 다만 투자 비용이 정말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천왕이 없는 초반, 극초반 유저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클라, 철게리, 장수 조합. 그래서 투자 비용이 많이 이 1클라보다는 확실히 많이 들지만 상대적으로 고수익을 낼 수 있고요. 저는 최종적으로 2클라를 추천하는 이유는 우리가 원클라 사냥을 하면 사냥을 하고 반자사 클릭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2클라, 3클라를 따로 클릭하다 보면 좀 1클라 사냥에 좀 지장을 줍니다. 근데 이제 초반 천왕이 없거나 할 때는 1클라 사냥이 그렇게 막 효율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제 1클라 사냥하면서 2클라, 3클라 클릭을 해도 되지만 이제 사천왕이 유저가 되고 어느 정도 좀 빡세게 사냥을 한다면 이제 본클 클릭하고 한 번 더 클릭할 정도의 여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최종적으로는 2클라, 3클라를 파티로 묶어서 함께 사냥하는 조합을 추천합니다. 3클라도 있지만 반자사보다는 반반자사로 추천을 하고 생각보다 강력한 곳까지 가능합니다. 근데 다만 오히려 사냥을 하지 않기 때문에 거타가 올 수 있다는 함정이 있다. 그래서 오늘 가이드에서는 초반 원클라 세팅을 해서 사천왕 전까지 돈벌이 하는 법, 그리고 사천왕 유저가 돼서 어느 정도 원클 사냥을 빡세게 하지만 그래도 나 반자사까지 해서 돈을 더 모으겠다 하는 유저분들 위주로 진행을 한다는 점을 확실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반자사는 생각보다 재미나 아니면 여러 가지 방향으로 잡다 보면 산으로 가요. 뭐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는데요. 지국님 이거 해보셨어요? 그렇게 얘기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확실하게 뉴비 분들이 또 어느 정도 스펙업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그 반자사만 기준으로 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클 반자사 시작 타이밍은 최대한 빠르면 좋다. 그래서 최소한의 스펙은 중국 남자로 하고요. 저는 어떻게 추천을 드리냐면 우리가 1클, 2클, 3클이 있잖아요. 그러면 1클은 본캐릭을 키우시면 되고요. 2클은 중국 남자, 그리고 3클도 중국 남자, 요렇게 해도 사실 좋습니다. 특히 승전국이 중국으로 고정이 돼 있는 서버라면 그 조합을 추천드려요. 다만 내가 상제존예를 또 따로 두는 게 귀찮다 하면 2클 중국 남자, 3클 상제 존여로 해도 사실 크게 문제는 없다. 근데 안정성 문제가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중국 남자 둘을 키우다가 이따가 2클로 넘어가면 그때 중국 남자 하나를 이제 상제 존여로 조선 귀서 먹이고 그 다음에 귀화보전 먹여서 이제 상제 존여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조선 남자 이제 청록각궁을 껴서 확실하게 1클 사냥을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이 있지만 오늘은 요건 빼겠습니다. 요건 효율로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재미의 요소라고 보기 때문에 일단 빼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국 남자를 하는 이유는 이제 1차 전직을 하고 특성 신체 단련을 찍게 되면 저항도 올라가고 스탯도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확실히 180렙 중국 남자는 다른 1차 전직한 캐릭터들보다 훨씬 더 강력합니다. 절대 안 죽고요. 그래서 중국 남자를 추천을 하는 거고요. 자, 두 번째로 기마궁수. 그래서 기마궁수 반자사기 때문에 요렇게 진행을 하는데 매눈 고쌍을 끼면 사거리가 길어집니다. 그러나 우리는 돈을 버는 목적이기 때문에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고급 환궁을 끼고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50렙에서 200렙인데 직접 내가 제작을 하는데 150렙 정도까지 가능하다 하면 돈을 쓰지 않고 150렙 정도 쩔경을 먹여서 키우면 되고요. 어차피 구입을 해야 된다 하면 요즘은 사실 150렙, 180렙 기궁을 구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는 200렙 기궁이 싸기 때문에 애초에 200렙 기궁을 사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사는 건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50렙이랑 200렙 또 요 기궁 반자사라 해도 150렙 세팅이냐 180렙 세팅이냐 200렙 세팅이냐에 따라서 사냥터가 바뀝니다. 그래서 저는 구입한다면 아싸리 200렙을 구입하셔서 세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고조류방, 제갈공명도 가능한데요. 현재 우리가 초반에 퀘스트를 깨면 고조류방 증서를 주기 때문에 고조류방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추천하는 힐러, 그냥 200렙 아무 힐러나 사가지고 치유사가 뭐 힐 속도가 빠르다 이런 게 있지만 사실 그 정도로 뭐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힐 할 수 있는 200렙 용병 하나에서 둘 정도를 같이 고조류방과 사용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조류방도 힐러잖아요. 총 힐러가 2명에서 3명 정도 세팅을 해주시면 안정적으로 사냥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고조류방이 근데 왜 꼭 필요하냐, 그냥 힐러만 하면 안 돼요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고조 류방을 쓰는 이유는 마나 회복 패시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초반에는 마력 단약, 신선 단약을 먹으면서 사냥을 해야 되는데 나중에 가면 이제 마나 회복이 되기 때문에 고조 류방으로 이제 세팅을 해주셔야 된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근데 내가 나중에 저 장수 반자사까지 할 거예요. 지국님 저 이클 반자사까지 해요 할 거라고 하시는 분들은 타저마저 정령을 이클 3클 하나씩 맞춰주시면 되고요. 김유신, 맹호, 김유신은 이클 3클 둘 다 넣어주시고 맹호도 들어간 클라 하나까지 키워주시면 나중에 타마저도 챙기고 주몽도 챙길 수 있는 그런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신경 써서 초반에는 요것만 하셨다가요. 요 반자사가 되면 기궁 한 마리 빼고 김유신 키우고, 그리고 김유신 다 키우면 빼고 맹호 키우고, 요런 식으로 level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기궁 반자사를 하면 어디로 가면 됩니까? 하는데 기궁 기마공수 150 최소 세팅이에요. 고급 황궁 끼고 반지만 껴주면 되는데가 어디냐? 적고적. <laughs> 여기서 뼈바늘이나 적돌 떨어지는 거 있거든요. 그런 거를 먹고, 그 다음에 귀곡성도 생각보다 달달합니다. 청돌, 적돌 떨어지니까 그런 거를 이제 팔면 되는데, 사실 저는 이 두 사냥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은 200 기마궁수와 태왕 세트를 구매하는데 돈이 생각보다는 안 듭니다. 요즘 AK에서 솔직히 말해서 기린도 주죠. 그 다음에 수련서를 통해서 흉수도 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이 정도는 그냥 과금을 해서 구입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조금만 사냥해서 돈을 모아도 200 기마공수 태왕 세트 껴주는 정도는 풀태 세트도 가능해요. 아니면 갑옷만 빼고 투구까지 변태왕에다가 기태셋에다가 투구까지만 껴주시던가, 아니면 풀태셋까지 껴줘도 생각보다 돈이 안 든다. 그래서 저는 이왕 할 거라면 시간당 1000 이상 나오는 사냥터, 선조의 영혼석, 조선, 중국, 일본, 대만이 있는데 그 중에서 기궁 반자사로 되는 사냥터는 바로 조선과 중국입니다. 그래서 선조의 영혼석 캐는 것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기마궁수의 최종 사냥터인 황색 전기의 돌, 요 주술때 많이 사용하는 거라서 황돌은 늘 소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기전 아이템이지만 거의 바로 현금화가 가능하고, 선조의 영혼석 중국 조선도 거의 바로 현금화가 되기 때문에 요 세 사냥터가 사실 기궁 반자사에게 효율의 끝이 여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다른 데 도는 것도 좋지만 저는 추천하지 않고요. 이 세 곳을 바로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렇게 세팅을 해서요. 기마공수 8마리, 그 다음에 힐러 2마리, 그 다음에 류방 본캐 해가지고 요 세팅을 해서 바로 여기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은 초보분들이 이 정도 세팅하는데 돈을 버는 시간이 생각보다 짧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옛날에는 여기 다 했었습니다. 여기도 있고 뭐 추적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해보면 뭐 돈도 안 되고 생각보다 별로라는 거. 근데 여기는 추천드려요. 활용. 활용은 이제 초몬꿀을 먹을 수 있거든요. 초보 몬스터 꾸러미. 그래서 여기는 생각보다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활용은 젠이 한 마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쓱 갔는데 누가 있다 그러면 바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세 곳은 저는 추천드리기도 하지만 이 세팅밖에 안 되는 분들에게 추천. 그러나 지금 이 세팅 우리 바로 할 수 있다라는 전제로 깔면 그냥 이 세 곳이 제일 효율적이다. 그래서 우리는 돈을 벌고 빠르게 성장하기 위해 지금 이 영상을 함께 시청하고 있는 거니까 내가 본캐로 열심히 사냥을 해서 2클 3클 요 세팅을 해주시고 이 사냥터로 가자. 이게 우리의 목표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사냥터에서 돈을 벌면서 여기서 번 돈으로 당장에 본캐로 수급을 해줘도 되고요. 사실 이걸 계속 하셔도 됩니다. 근데 본캐가 이제 사천왕을 뽑고 컨트롤할 게 많아지면 사실 본캐 사냥으로도 바쁘거든요. 근데 2클 3클을 오가면서 클릭을 3번 하기에는 너무 힘듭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온 돈을 모아서 spec up을 해주는 거예요. 2클 3클을. 어떻게 spec up을 해주냐? 자, 최종적으로는 요렇게 spec up을 해줄 겁니다. 우리는 2클 3클 반자사는 장수 반자사며 철괴리 반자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반자사를 최종적으로 철괴리 철하고 신주몽에 몽 해가지고 철몽 반자사를 할 건데요. 자, 요걸로 바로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여기로 바로 넘어가려고 하면은 너무 힘들어요, 또. 그래서 우리는 한 다리 건너서 갈 겁니다. 어떻게 건너갈 거냐? 자, 요렇게 먼저 갈 거예요. 먼저 아까 그 기궁 반자사를 하다가 이미 아까 우리 기궁 반자사 하면서 류방하고 김유신하고 맹우는 맞췄죠. 요거 다 증서로 맞추면 됩니다. 자, 요 세 개를 맞췄다면 이제 우리는 그 다음 각성 하누만과 각성 도라노스케를 뽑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누가 먼저냐? 각성 도라노스케입니다.
얘는 거의 원공 학살자예요. <laughs> 그리고 산문 학살자입니다. 얘는 휘린드를 돌아요. 이렇게 휙휙 하면서 빙글빙글 돌면서 그 주변에 있는 몹에게 데미지를 주는데, 얘만큼 그냥 일반 장수, 전설 빼고 나서는 얘만큼 효율이 좋은 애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각성 도라노스케를 먼저 맞출 거고요. 그 다음 각성 하누만도 맞추는데 얘는 공중 공격도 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은 놈이에요. 이무기 빙에서도 쓰기 괜찮습니다. 그러나 질적으로는 사실 티가 별로 안 나기 때문에 우리는 각성 도라노스케만 맞춰줄 거예요. 그래서 요 세 놈에다가 각성 도라노스케 2클 3클을 맞추고 파티를 해서 사냥을 하면 원공 몰이 사냥이 됩니다. 지도에서 원공 대나무 숲이 있는데 거기에 가보시면 원공들이 되게 많아요. 그럼 여기서 그러실 거예요. 어? 환온 환수해온 노가다는 누에가 좋지 않나요? 누에가 더 상제가 좋지만 원공이 몰이 사냥을 하기에는 더 적합합니다. 얘네는 주변에 누가 있어도 몰이 사냥이 돼요. 그러니까 중앙 잠수를 타는 사람이 있어도 몰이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클 반자사로 원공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하누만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김유신 맹호 leveling이 어느 정도 되면 이제 산문 얼음개 마음대로 다니셔도 됩니다. 그리고 일본 선조의 영혼석 일본과 대만 요것도 시세를 보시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저희 서버 같은 경우는 시세가 좀 별로라서 저는 좀 고민이 되기는 하는데 나쁘진 않습니다. 100만 원은 넘으니까요. 그래서 상제도 또 좋기 때문에 여기는 한번 가보시고 요 다섯 곳을 다 가보시고 나에게 맞는 사냥터를 추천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통은 얼음개는 잘 안 가고요. 여기는 사람이 없고 조용해서 가기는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아마 원공과 산문, 그 다음에 선조의 영혼석 이 두 가지 중에서 한 군데를 선택하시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사냥을 쭉 하다 보면 각성도라노스케의 사냥 leveling도 되고 하누만 leveling도 되고 요 친구들도 슬슬 만렙을 찍어갈 때쯤이 되면 돈이 상당히 모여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돈이 모이면 가장 먼저 누굴 맞추냐 하면요, 주몽 아닙니다. 자, 보세요. 각성 도라노스케 자체도 효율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얘를 그대로 둬도 괜찮아요. 주몽으로 가는 거는 내가 진짜 반자사가 재밌어졌고 돈도 꽤 벌었다 했을 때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주몽을 안 가면 누굴 가냐? 철게리 인형을 가는 겁니다. 자, 왜 철게리 인형을 가냐?
아까 우리가 힐러 얘기를 했잖아요. 얘는 힐을 합니다. 전체 광역 힐을 줘요. 그냥 자동 mana가 차듯이 철게리 인형은 계속 자동 힐을 줍니다. 그래서 철게리 인형을 맞추시면 힐러도 되는데 얘는 딜도 셉니다. 그래서 힐러 겸 딜러, 그냥 반자사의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가격이 좀 나가서 처음에 맞추기 어려운 건데 이제 요 세팅에서 이 철게리까지만 맞춰도 굉장히 셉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돼도 아마 홍작 마룡은 아마 잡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속도의 차이인 거죠. 클리어 타임에 이제 요 주몽은. 근데 이제 철게리를 맞추고 나면 그 다음 누굴 맞추냐? 이미 얘 맞췄죠? 이미 얘네 맞췄죠? 그 다음에 신수부 주작을 맞춥니다. 주작, 신수부를 왜 맞춥니까? 자, 이 신수부 주작은 스킬 반사를 하는 게 얘의 능력이에요. 그럼 뭐예요? 주박 몬스터들도 주박 청음을 쓰잖아요. 주박을 쓰는 사냥터를 가게 되면 우리가 사용하는 이 친구들이 대부분 주박 딜을 넣기 때문에 주박 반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철게리 딜도 더 훨씬 세지겠죠. 그렇게 사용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순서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 있는 친구들 먼저 패시브는 1클 사냥할 때 맞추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장수반자사를 할 때 각도라 노스케. 그러면서 여기서 그러면 그런 얘기 하실 거예요. 형님 지진차는요? 자, 지진차 효율 안 나옵니다. 옛날에 장수 반자사를 할 때 꾸역꾸역 장수 자리를 맞춰야 할 때 썼던 건데 지금은 그의 친구에게 줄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각성 도라노스케, 각성 하누만을 맞추자. 여기까지 되면 여기로 가셔서 철게리를 맞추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주몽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물론 주몽 겁나 셉니다. 바로 맞추면 가장 좋습니다. 돈이 많으신 분들은 맞춰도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반자사로 재미도 보지만 돈을 벌기 위해 하는 거기 때문에 돈을 버는 순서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신궁 주몽이 나왔다. 그 다음에 주몽을 내가 뽑고 보니까 어디로 가야 됩니까? 그러면 여기서 바로 최종 우리의 이렇게 모든 세팅이 되면 우리의 최종 사냥터는 어디냐? 근원입니다. 그래서 결국 여기밖에 없더라고요. 물론 뭐 얼음성도 얘기하실 수 있고 그 외에 뭐 두이 뭐 여러 가지 사냥터들을 말하실 수 있는데 효율적이고 가장 돈벌이가 좋은 데는 결국 근원입니다. 그래서 근원 사냥터를 다니게 될 거고요. 기린까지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스펙에 따라서 보통 우리가 철몽 반자사로 가는 데는 여기 청룡, 마룡과 주작이죠. 홍작. 요 두 군데를 가게 될 거고요. 요 두 군데가 너무 많아서 도망가게 되면 여기까지 가게 될 겁니다.
여기 되긴 되는데 좀 단단해서 여기 현무 근원 시세가 올라가고 사람이 캐는 사람이 없다 하면 그래도 해볼 만한 사냥터고요. 근데 주 사냥터는 요 두 곳이다. 마룡, 홍작을 근원을 캐게 된다. 근데 백호도 캐게 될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 현무도 캐게 될 수 있다. 여기에를 이걸 캐다 보면 생근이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심정도 생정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심정도 캐게 된다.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걸로만으로도 상당히 재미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까지 반자사를 하는 게 효율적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다가 내가 돈이 급해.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돈이 급해. 근데 내가 이 세팅을 다 했어. 그러면 요거 파시고요. 철괴 인형 파시고 주작부를 파는 겁니다. 비싸져 있을 때. 그러면 얼추 꽤 돈이 나옵니다. 몇십억 나오죠. 50억 이상 막 나오잖아요. 이클 기준으로. 그러면 주몽 두 개밖에 없는데 뭘 잡아요 하잖아요. 주몽 두 개만 있어도 여기 사냥터는 싹 다 갑니다. 그래서 선조석 캐고 뭐 환혼도 캐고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좀 다운그레이드하고 캐다가 다시 내가 돈이 여유가 생겨. 그러면 철괴 인형 주작부를 다시 사서 다시 근원을 캐시면 돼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오늘의 이 반자사의 기준은 어느 정도 뉴비분들이 spec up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방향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설명을 드린 거고요. 이 위에 반자사는 무궁무진합니다. 최근에 수속성 사냥터로 가서 뭐 증장천왕과 군다리 명왕을 써서 반자사를 하는 그런 완전 뇌속성으로 맞춰서 사냥을 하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그거는 이제 고수들의 하나의 재미로 보기 때문에, 물론 돈벌이 안 되는 거 아닙니다. 됩니다. 근데 초보분들은 그 투자를 할 바에는 본캐에 투자를 하셔서 본캐 사냥터 스펙을 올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반자사 가이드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시고 즐거워하세요.